오디오가 없어요. 오디오가 꺼져 있답니다. 블박차가 후진하다가요, 차가 갑자기 세게 나가더래요. 급제동했는데 이제 차가 근데 앞으로 빵 나가더래요. 앞으로 빵 나더니 사고 나더니 또 뒤로 빵! 본인 말씀에 의하면 기어 변속을 안 하셨답니다. 근데 기어 변속 안 하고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? 어떤 상황인지 보시겠습니다. 자, 블박차 오디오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오디오는 없어요. 후진을 천천히 하다가 차 빨라지네? 급제동! 근데 또 앞으로 차가 쾅! 그 다음에 또 후진! 아이고, 저 컨테이너까지. 이런 사고가 있었답니다. 아하, 연기가 나네요. 아, 오디오가 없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. 자, 후진하다가, 후진하는데 차가 생각보다 빨리 가더래요. 왜 이래? 그래서 급제동했대요. 멈췄대요. 근데 차가 저절로 앞으로 갔대요. 이분 말씀에 의하면 여기서 속도가 붙더니 저기 가서 담장을 들이받더니 이제 또 뒤로 빵 해갖고 컨테이너. 그래서 블박차 운전자 다치시고요. 그리고 저 컨테이너 관리하는 분, 그분도 다치셨대요. 아하, 차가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저 차는 전손 처리해야 된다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분 말씀에 의하면 지난 2월 6일 오후 6시에 경남 거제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1차 사고 후진해서 추돌이 아니에요. 네, 이건 추돌이 아니고 처음엔 그런 줄 알고 쓰셨는데 나중에 본인한테 확인해보니까 아니야, 첫 번째 사고 안 났어. 기어 변속 없이 갑자기 앞으로 가는 게 가능한가요? 온 벽을 들이받고 또다시 컨테이너 부딪혔는데요. 아니, 차가 앞으로 나가다가 또 기어 변속 없이 급히 후진하는 게 가능한가요? 자, 여기에 대해서 오디오는 없나요? 주변 CCTV는 없나요? 후진 중 사고. 처음에는 이분이 후진 중에 사고 났다 그래서 여쭤봤어요. 운전자는 몇 살인가요? 직업은? 운전 경력은? 한 달 평균 거리는? 출고된 지 얼마나 됐나요? 몇 킬로나 운행했나요? 오디오는 꺼져 있는 상태에서 녹화된 것 같습니다. 오디오 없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. 아, 주변 CCTV 지금 찾고 있습니다. 1차 사고 때부터 의도와 다르게 급히 후진했습니다. 몇 살인가요? 48세입니다. 개인 사업자입니다. 20년 이상 운전했습니다. 한 달에 1000에서 2000km입니다. 언제 출고됐나요? 2011년, 2000년 11월쯤 출고돼서 지금 한 1년, 한 2개월, 2, 3개월 지났습니다. 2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. 에어백이 하나도 작동되지 않았습니다. 자동차 회사로부터, 자동차 판매회사겠죠. EDR 자료 받은 게 있으면 올려주세요. EDR 자료는 내 권리입니다. 안 주면은 자동차 관리법 위반으로 처벌됩니다.
질문자 혼자 타고 계셨나요? 어디 다치셨나요? 혼자 타고 있었습니다. 컨테이너 사무실 펜션 관리인 한 명하고 본인하고 다치셨대요. 두 명이 입원 상태랍니다. 그리고 현재 차량은 별도 장소에 보관 중입니다. 서비스센터에 입고시키는 게 맞나요? 그래서 환자 다시 확인해 보니까 후진 중에는 사고는 안 나고 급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멈췄다 갑자기 툭 튀어나갔대요. 급브레이크 이후에 기어 변속 없이 급발진을 사고 났대요. 차량 충돌 방지 시스템에 충돌물이 없었는데도 급정지하는 사례가 몇 번 있었답니다. 그 전에 AS 요청했었는데, 그리고 또 터널 내에서도 갑자기 급제동되는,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차가 급제동되는 그런 경우도 몇 번 있었답니다. 이거 참고사항이고요. 수리 가능한가요? 폐차 수준인가요? 네, 서비스센터 입고하기까지 그거보다는 결론이 나올 때까지 별도의 장소에 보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험사에서는 전손 처리한다고 그러네요. 그러면서 이전 서류 준비해달라고 그래요. 아마 그거 고쳐서 다른 데 팔라고 그러는 모양이죠. 자차 처리 100% 하면 보험 승계가 안 되나요? 보험 승계하고 싶은데요. 글쎄요, 보험 승계는 잘 모르겠어요. 폐차되면 보험도 끝나는 거고요. 그리고 다른 데 팔면은 이전 서류가 필요하면 다른 데 고쳐서 팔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전에 박병인 명장께서 한문철 TV 출연하셨을 때 차를 폐차시키면 급발진을 규명할 수 있는 유일한 증거를 스스로 버리는 거다. 그대로 있어야 된다라고 하셨어요. 그러니까 별도의 장소에 보관을 해둬야 되겠죠. 언제까지? 이 사건에서 결론이 나올 때까지. 그 보관료가 좀 들더라도. 명장님께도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어떻게 좋은 방법 없을까요? 예, 일단 방송에 소개하겠습니다. 명장님께서 좀 보시고 오디오가 없는 게 참 안타깝고요. 그리고 CCTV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한쪽 말이에요. 이분이 후진하다가 잘못해서 브레이크 살살 밟으면 천천히 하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가속 페달 붕 가니까 으악 하면서 그러면서 다시 으악 전진으로 넣을 수도 있어요. 전진으로 멈춘다고 그러면서 또 가속 페달 또 밟을 수도 있어요. 또 부딪히면서 다시 또 으악 하면서 후진 기어 들어가면서 또 가속 페달 밟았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. 아, 그럴 가능성도 있죠. 네, 사람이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지금 경찰에서도 이건 급발진인 것 같다라고 한대요. 근데 경찰에서 급발진을 갔다가 한다 해서 그것이 급발진, 네, 경찰에서 그렇다고 해서 나중에 급발진이 인정되는 거 아니에요. 국과수 가면 이거 국과수에서 이거 판단 못 합니다. 결국 EDR 자료를 보고 그리고 전문가들이 이럴 때 진짜 박병인 명장님, 그다음 김필수 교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어떻습니까? 여기서 후진을 천천히 하다가 후진을 천천히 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빨리 가? 급제동! 그랬더니 저절로 앞으로? 예, 저절로 간다라는 거예요? 근데 천천히 가다 나중에 점점 점점 빨라지더니 저 앞에 가서 구아! 그러더니 다시 내가 변속 안에서 저절로 또 후진하면서 쾅!
어떻습니까? 사람의 잘못일 수도 있고요. 차가 혼자서 널뛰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여태까지 봤던 것들은 같은 방향이었어요. 앞으로 또는 후진으로 한 방향인데 지금은 뒤로 가다가 저절로 더 기어 변속 없이 들어갔다는 거예요. 그럼 또 가다 부딪히면 또 탁! 과연 충격이 크면은 기어와 변속이 저절로 될 수 있을까요? 충격이 크면 그게 저절로 튀 뒤로 나올 수 있을까요? 이번 사고 운전자의 잘못일까요? 아니면 자동차의 잘못일까요? EDR 자료 꼭 확보하시고요. CCTV 확보하시고요. 그리고 이 차 폐차하지도 마시고 누구한테 주지도 마시고 그리고 제3의 장소에 손대지 말고 보관하시면서 그러면서 전문가의 자문이 그리고 경찰에서는 국과수의 감정도 필요합니다. 과연 이번 사고 최종적인 결론은 어떻게 나올까요?